Glovision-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4개월 전 미국과 한국에서 35년간 하던 일을 마치고 은퇴했습니다. 은퇴를 했으니 내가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협력하며 일을 했는데 이제는 혼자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것은 아니었지만 막상 닥치니 무엇부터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마음이 분주하기만 했습니다. 마음을 정리하고 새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여행을 하기로 결정하고 몇 개 도시의 여행을 떠났습니다. 2019년 10월 7일부터는 자유로운 시간이었기 때문에 일정을 하나씩 잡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국에 가서 11월 단풍 계절에 설악산 울산바위를 등정하고 강릉에 들려 그간 함께했던 사람들과 해변 카페에서 만남을 갖고 즐겁게 담소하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미국에 돌아와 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갖고 아내와 함께 산책을 하며 과거를 회상하며 미래의 꿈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을 오가는 가운데 벌써 한 달 반이 지났습니다. 지난 6월 상담을 해준 학생이 있었는데 한국에서 캐나다에 유학을 갈까 말까 망설이고 있을 때 가는 것이 좋겠다고 권면했더니 결정하고 밴쿠버에 와서 공부를 시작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 캐나다에서 공부를 시작했으니 한 번쯤 방문해 주기를 원해서 그의 가족들을 만날 겸 여행도 할 겸 캐나다 밴쿠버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12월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어 온 도시가 크리스마스 장식품으로 수를 놓고 가는 곳마다 캐롤이 울려 퍼졌습니다. 오랜만에 자유롭게 맞이한 크리스마스를 밴쿠버에서 보내게 된 것입니다. 맑은 하늘과 신선한 공기, 쌀쌀하기는 하지만 몸에 활력을 주는 겨울만의 독특함을 즐기며 오랜만에 만난 가족같이 지냈던 분들을 만나서 마음의 따뜻함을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에서 빅토리아 섬을 방문했을 때 2시간 배를 타고 가는 중에 선상은 구름과 안개로 어두웠는데 넓은 수평선 너머에는 마치 불을 뿜듯이 환한 태양이 작열하는 것을 보면서 미래의 소망이 넘치는 시그널처럼 보였습니다. 빅토리아 섬을 가기 위해 2시간 동안 선상 위에서 북태평양 겨울바다의 아름다운 광경을 보면서 저는 바다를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북아메리카의 북극을 탐험했던 탐험가들처럼 나도 이제부터 미래의 세계를 향해 인생의 후반부를 탐험가처럼 달려갈 것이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겨울 설경 중에 하나인 로키산맥 겨울 여행을 다녀오면서 마음의 풍요로움을 만끽했습니다. 로키산맥 초입에서부터 아름다운 겨울 풍경이 매료되어 한 장면도 놓치지 않으려고 구경을 하다가 설경에 도취되어 정신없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눈 위에 올라가서는 시간의 흐름을 잃어버린 아이처럼 눈속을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아름다운 설경에 도취되기도 했습니다. 에머럴드 호수에서는 아름다운 경관에 도취되어 추위와 동요를 잊은 채 내 자신이 끌리는 대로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겨울 풍경이 있다니, 오늘 이곳에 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저절로 기쁨과 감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로키산맥 깊은 산중 아름다운 조그마한 도시 속에 위치한 호텔에서 너무 좋아 밤새 잠이 오질 않아 호텔 로비 의자에 앉아 몇 시간을 글을 쓰며 앞날을 설계했던 시간들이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만날 때 탁월한 지혜와 통찰력이 생기는 것처럼 나에게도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캐나다 일정을 마치고 돌아와서 큰딸의 안내를 받으며 가장 현대화된 스마트시티 중에 하나인 도시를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잘못된 인식을 완전히 바꾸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관광과 도박과 환락과 타락의 도시라고 알려진 도시가 미래의 스마트시티로 변모하는 것을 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공연의 퍼포먼스도 과학과 기술 최첨단의 하이테크놀로지가 융합된 종합예술의 작품이 그곳에 있는 것을 보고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앞으로 세상이 얼마나 변하게 될지 감히 짐작하기가 어려울 정도의 모습을 보고 앞으로 변할 세상의 모습을 상상해 보기도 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그 안에 들어와 있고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경험하면서 새로운 차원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건물 안에 작은 도시가 만들어져 항상 하늘을 바라볼 수 있고 밖의 날씨와 관계없이 생활하기에 가장 적당한 환경이 만들어진 스마트시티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환상적이었습니다. 세계적인 명소를 옮겨다 놓은 듯한 이 도시는 2016년 2월 다운타운을 중심으로 혁신지구로 지정해 사물인터넷 네트워크 센서를 구축하고 빅데이터 analytic 환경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또 connected 자율주행 차량 시범 운행 등 스마트시티 기술과 인프라 투자 개발 프로젝트를 집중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머신러닝, 커넥티드비히클, 자율주행차, 스마트 인프라, 상황인지, 빅데이터, 오픈데이터, 데이터 시각화, 데이터 분석, 센서 등 다양한 혁신 기술이 활용되고 있다는 것이 이 도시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이 혁신지구를 새로운 교통, 신기술의 본거지이자 신기술 시범 지역이기도 합니다. 냉장고, 세탁기 같은 각종 가전제품이 스마트폰 등과 연결되는 스마트홈에서 더 한 걸음 나아가 스마트시티가 된 것이죠. 건물, 도로망, 보안, 시설관리 등 도시 전체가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된 미래를 보여주는 도시였습니다. 스마트시티에 살기에 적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에 대한 질문에 어느 정도의 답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스마트시티에 다녀오면서 내가 당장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대충 알았던 컴퓨터도 제대로 배우고 문서 편집, 오디오와 영상 편집도 배우고 카메라 촬영 기술 등 왜 그렇게 모르는 것이 많고 배울 것이 많은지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이 더 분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아무것도 모르던 분야에서 다양하게 배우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영상 편집도 직접 하고 유튜브 방송을 위한 제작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 모든 과정을 돈을 내고 배우라면 너무 부담이 컸을 겁니다. 그러나 인터넷이 연결되기만 하면 어디서든지 유튜브 방송에서 모든 것을 배울 수 있고 반복 학습도 가능하니 얼마나 큰 혜택인지 모릅니다. 전혀 모르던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반복하면 익숙해지고 익숙하면 내 것이 되니까 이제 배우기가 쉬워집니다. 무엇이든 유튜브에 물어보면 최고의 선생님들이 자세하고 친절하게 다 가르쳐줍니다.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배웠고 너무 재미있어 지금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배우고 있답니다. 혼자 일할 준비가 된 사람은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처럼 혼자 일할 준비를 하는 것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배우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찾아다니지 않아도 집에서 최고의 선생님들에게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아닙니까? 제가 배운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여러분과 함께 혜택을 나누고자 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은퇴 후 할 일이 없는 사람처럼 비참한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전에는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을 새롭게 배우면서 할 일을 만들어서 하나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빠르게 돌아갈수록 혼자 일을 알아서 잘하는 사람이 유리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새로 시작되는 인생 후반부를 즐기면서 기쁨으로 일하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 운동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잠에서 깨면 벌떡 일어나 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몸이 늘어지거나 처지지 않기 위해 일단 잠에서 깨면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납니다. 오전 9시까지 하루 일과를 마칩니다. 새벽 시간이 가장 집중이 잘 되고 생산성이 높기 때문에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선포하면서 활기찬 하루의 삶을 기적으로 시작합니다. 아침 식사 후 9시부터는 또 다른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루를 이모작하는 기분으로 삽니다. 이것을 할 엘로드는 미라클 모닝이라고 불렀지요. 저도 매일 아침 기적의 아침을 출발합니다. 하루의 기적은 아침에 일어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물을 한 컵 마시고 가장 먼저 앱슬라이드를 합니다. 처음에는 10번 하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매일 100번씩 하고 있습니다. 앱슬라이드를 하면서 어깨의 통증이나 허리의 아픈 부분이 다 사라지고 항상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앱슬라이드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한 제가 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책은 오후 시간에 아내와 함께 매주 3번 이상 2시간 동안 산에 오릅니다. 땀이 온몸에 흐를 정도로 약 10km 정도 걷습니다. 걷는 동안 양손에 악력기를 들고 손운동을 하면서 산책을 합니다. 한꺼번에 두 가지 일을 하는 셈이지요. 처음에는 쉬엄쉬엄 하다가 반복하면서 어느덧 2시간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아내가 함께 하지 못할 때에도 혼자서 1시간 이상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은퇴 후의 삶이 얼마나 활기차고 보람 있는 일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걷기부터 시작하되 당장 시작하십시오. 젊은 청년들에게는 삶의 새로운 도전이 되고 은퇴하신 분들에게는 격려와 자신감을 갖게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